안녕하십니까, 프리버드 경매 이야기의 강윤식입니다. 아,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는 하루입니다. 어, 오늘도 뭐 좋은 영상 찍어서 여러분들께 좀 부자 되는데 일조할까 싶어 영상을 열었습니다. 어, 일단은 음, 새로운 물건을 보여드리기 전에 어, 많은 분들이 제의가 들어왔어요. 어, 영상 좋게 많이 찍어서 올려주시는 거는 감사한데 어, 결과에 대한 부분도 조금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얘기가 있어서 요번 회차부터는 앞으로 가급적이면은 전에 좀 핫했던 물건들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몇 프로에 낙찰되었는지, 또는 유찰되었다면은 한번 들어갈 수 있는 여지도 있으니까 유찰됐다는 그 사실도 한번 공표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굉장히 핫했던 물건 중에서 신흥시 시네마타워에 있는 백이십삼 호 얌얌브레드라는 요 물건이 있었습니다. 감정금액 이십일억 구천만 원이었고요. 어, 그 당시에 한 달 전이었죠. 칠월 십일일 날, 칠월 십일이면 한 달 전은 아니었구나. 엊그저께였네요. 죄송합니다. 십오억에 어, 십오억에 최저가 입찰이 시작됐는데 아무도 어, 입찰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번 더 떨어져서 팔월 십사일 날 십억 칠천만 원에 어, 입찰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물건은요, 음, 임차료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건물, 상가 건물, 수익형 부동산에서 가장 많이 보는 곳이 사실 임차료이기 때문에 임차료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 여기가 일억에 육백오십만 원 어, 납부하고 있다라고 지금 법원에 신고했는데 실상적으로는 한 오백 정도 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어, 코로나 때 조금 장사가 저조했다고 좀 일부 깎아줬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뭐 바로 회복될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어, 십억까지 내려온 금액이 보증금 십억에, 음, 보증금 일억에 육백오십만 원 받을 수 있는 물건이, 어, 팔월 십사일 날 다시 경매가 되는 걸로 결정이 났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전에, 어, 동영상을 찍었던 물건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말씀드렸으며, 어, 지금은 이제 새로운 물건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어, 요번 물건도 역시나 핫합니다. 반가격까지 내려와 있는 사십구 퍼센트까지 저감되어 있는 물건이고요. 여기는 대지입니다. 대지가 좀 다른 물건보다 좀 핫하고 좋다는 것은, 어, 일단은 주택 같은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 대출 안 일어납니다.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뿐이 어, 경락자금 대출이 일어나고 있는데, 어, 토지, 대지 같은 경우에는 어, 좀 감정금액보다 낮게 받았다 그러면 팔십 퍼센트는 무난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적은 금액 갖고 큰 물건 핸들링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어, 지역은 경기도 양, 어, 경기도 김포시 양촌읍 학운리 이구구오하고 육 번지입니다. 지금 종별로 본다면은 대지로 지금 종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지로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이거, 어, 어, 토지 정리를 해서 이 딱딱 잘라 놓은 그런 토지입니다. 그래서 이 토지를 갖다 가보니까, 어, 네모 반듯하게, 어, 잘려진 토지이기 때문에 토지도 아주 규모 있게, 어, 쓸 수 있는 그런 토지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토지만 매각입니다. 위에 무슨, 어, 건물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전혀 없습니다. 물론, 물론 뭐 <clears throat> 컨테이너가 하나 있긴 한데 뭐 그런 거는 큰 문제는 되지 않고요. 뭐 지상권에 문제가 없다라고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정금액 삼십구억 육천만 원에 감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최저금액이 십구억까지 내려왔습니다. 즉 사십구 퍼센트라는 얘기죠. 사십구 퍼센트면 상당히 많이 내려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신도시이면서 조금, 어, 배후 세대로는 한 구백 세대가 지금 배후에 있는 그런 지역이고 전부 다가 주변이 공업지역입니다. 그래서, 어, 공업지역에 그 일하러 오시는 많은 분들이 어떤 그 편의시설을 제공하기 위한 그런 시설물을 그 기반 시설물로 해서 지을 수 있도록 건축허가, 허가를, 어, 내어주는 그런 지역입니다. 기반 시-, 시설을 그런 것들을 이제 해주는 되고요. 그 다음에 덩암건설에서, 어, 소유자였고 채무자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어, 그리고 요 물건 같은 경우에 지금, 어, 별다르게 권리 분석할 것이 별로 없어요. 지금 말소기준 권리 아래는 뭐 아무런 권리관계도 없고, 여기가 지금 <clears throat> 건설회사에서 시공사에서, 어, 진행되었던 것을 제가 알아보니까 건축허가가 이래 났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초에 났으니까, 이십이 년도 초에 났으니까 한 일 년 반 됐죠. 어, 지상 십삼 층, 지하 삼 층으로, 어, 업무시설로 일단 인허가가 난 건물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다른 건축 행위를 한다 해도, 어, 뭐 인허가 나는 데는 별 문제가 없다. 뭐 그러기 위해서 만들어진 토지이기 때문에 일반 상업지역, 일반, 어, 산업지역에서 난 토지이기 때문에 별반 문제가 없겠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저는 뭐 이게 봤을 때 토지 가격이 워낙 많이 떨어져서 이건 뭔가 문제가 있는가 싶었는데, 어, 좀 예전에 뭐 이 채무자가 사들였던 금액도 한번 훑어보고 지금 현장 나가서도 한번 봤는데, 이거 핸들링 하는데 지금 팔십 퍼센트 대출 일으킨다 그러면 한 사, 오억 갖고 삼십억짜리 움직여지는데, 그럼 삼십구억이죠. 그러면은 어, 제대로 임자 만나서 던진다 그러면 상당한 수익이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김포시 양촌읍 학원리 이천구백구십오 그리고 이천구백구십육 필지에 나와 있습니다. 아, 전체 필지는 지금 합쳐서 오백이십이 평이고요. 어, 앞으로는 저 앞쪽으로는 지금 어, 버스 정류장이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류장 앞에 바로 건축물을 진다 그러면 상당히 건축물에 대한 어떤 상권 형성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필지 자체가 지금 네모 반듯합니다. 그래서, 어, 무엇을 지더라도, 어, 짜투리 땅으로 토지가 뭐 비어나가는 그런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저 뒤쪽으로 보면 이제 지식산업이라는 아파트형 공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형 공장에서, 어, 많은 직원들이 쏟아져 나온다면은 여기 상권도 아주 활성화가 될 수 있는 그런 요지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아파트가, 어, 단독형 아파트 주상복합인가 보네요. 어, 주상복합의 아파트가 좀 들어서 있는 상태고요. 어, 좌측으로는 지금 식자재 식품센터인 것 같은데 굿모닝마트라고 좀 대형마트인 것 같습니다. 대형마트가 좀 들어가 있고, 이 주변으로는 좀, 어, 단지가 형성되어 있는 대단지, 대단지 단지 아파트도 형성되어 있고요. 어, 모퉁이 거-, 땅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어, 접근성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거리에 딱 모퉁이에 있는 그런 부지라고 볼 수 있고요. 앞쪽으로는 다이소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모 반듯하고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는 이 토지가 지금은 주차장으로 쓰고 있습니다. 예, 인근에 있는 뭐 사우나 시설에서 주차장으로 쓰겠다 하고 팻말을 걸어 놓은 것 같습니다. 참 아까운 일이죠. 어, 이 검, 이 토지 같은 경우에 지금 한번 매도가 됐, 됐는데, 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 소유주가 아, 이십구억에 매입을 했습니다. 두 필지 오백이십이 평을 이십구억에 매입을 했고, 지금 이 년이 지난 이 시점에 감정금액은 지금 사십억으로 감정이 됐습니다. 어, 감정금액이라는 게 사실 실거래가, 실, 이 거래가에서 많이 차이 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너무 낮다든가 높으면은 채권자나 소유자가 굉장히 항의를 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어, 그 금액은 적정선에서 실거래가 선에서 이루어진다 이렇게 본다면은, 지금 한 이 년 사이에, 어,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의 어떤, 어, 토지의 상승분이 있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지요. 어, 그런데 사십억까지 감정됐던 이 토지가 지금은 십구억으로 약 지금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십억 정도로 지금 감, 어, 까지 저감되어 있는데, 어, 오기 전에 지금 금융기관에 여기 토지를, 어, 매입한다면은, 취득한다면은, 매각으로서 낙찰 받는다면은, 어, 어느 정도 대출을 가능할런지를 한번 타진해 봤습니다. 어, 통상적으로는 한 팔십 퍼센트까지는 무난하게 대출이 일어나고요. 어, 재무제표가 아주 튼튼한 경우가, 경우라면은 구십 퍼센트, 만약에 구십 퍼센트가 된다면은 보증금 한, 어, 이억 정도 들고 <laughs> 취득할 수 있는 거가 되겠죠. 어, 아주 그 러프하게 봐서, 어, 사억에서 오억 정도만, 어, 갖고 있다면은, 어, 취득하는 데 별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어, 취득하고 나서, 어, 시행하실 분들을 잘 만나서 바로 던진다 해도, 어, 뭐 이십억 정도의, 지금 최저 금액으로 본다면은 이십억 정도의 차익이 나고, 양도세 뺀다 그래도 뭐 한 십억 정도는 수익이 나는 그런 물건이다, 이렇게, 어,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